네, 먼저 어린이들을 위한 말씀, 우리 뉴시티교리문답 오십이 문입니다. 마지막 오십이 문이죠. 오십이 문까지 있는데 다음 주부터는 어, 사십오 문으로 예, 올해 연간 그 주, 그 뭐죠, 이제 오십이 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원래 그 주에 맞춰서 시작했어야 됐거든요. 다음 주가 이천이십 년에 사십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사십오 문을 다시 제가 또 나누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오십이 문입니다. 순서를 따라서 오십이 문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문을 읽고 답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영생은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줍니까? 영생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며 그분을 즐거워하게 되리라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우리는 모든 죄에서 영원히 해방되어 새롭게 회복된 창조 세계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네, 영생이 뭘까요? 영생. 우리 아는 친구들, 어, 영생 어려운 말인가요? 한자어죠. 네, 길 영자에 날생. 그래서 어, 그 의미는 긴 생명 혹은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사는 것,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영생은 뭡니까? 영원히 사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영원히 사는 것, 그냥 영원히 살기만 하면 영생일까요? 그러면 지옥에서도 영원히 살잖아요. 그죠? 성경에는 지옥에서도 영원히 죽지 않고 산다고 얘기했거든요. 음, 영원히 지옥에서 죽지 않고 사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을 줄까요? 그렇지 않죠. 그죠? 영생은 어떤 희망을 줍니까? 그랬는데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것은 우리에게 희망이 아니라 절망을 주고 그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죠. 그죠? 그래서 그냥 영원히 사는 겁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안 돼요. 영생은 그냥 계속해서 영원히 사는 겁니다. 죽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틀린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영생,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영생은 뭘까요? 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영생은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줄까요? 바로 오십이 문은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오십이 문을 읽어볼까요? 영생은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줍니까? 영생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며 그분을 즐거워하게 되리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모든 죄에서 영원히 해방되어 새롭게 회복된 창조 세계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두 가지 희망을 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희망. 첫 번째 희망은 즐거움, 즐거워하는 거예요. 뭘 즐거워할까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첫 번째 희망이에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며 영원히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희망을 주어요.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새롭게 회복된 창조 세계에서 사는 것. 여기서 왕으로 사는 것, 다스리는 자로 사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이게 두 번째 영생의 희망이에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두 번째는 새로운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이 두 가지예요. 즐거워하는 것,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이 두 가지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지 않아요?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일문, 그죠? 일문 기억할지 모르겠어요. 일문이 뭐죠? 네. 아, 뉴시티교리문답 일문이 아니라 우리 소요리 문답 일문. 네, 소요리 문답 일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영원토록, 아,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사람의 목적인데, 아, 그 목적이 다 이루어지는 그것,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예. 자, 이 의미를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줄게요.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 이게 바로 영생의 희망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어디에다 두셨죠? 아담과 하와를 어디에 살게 하셨을까요? 에덴 동산이에요. 그럼 에덴 동산 할 때 에덴의 의미가 뭘까요? 에덴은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에덴 동산은 기쁨의 동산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만드실 때부터 기쁨을 누리도록 창조하셨어요. 만드셨어요. 바로 하나님을 기뻐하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그 기쁨을 잃어버렸어요. 완전한 기쁨을 잃어버렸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기 원하셔서 성경을 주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하셨어요. 특별히 성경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은 바로 우리를 처음부터 만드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과 같아요.
찬양은 마치 칭찬하는 것과 같아요. 예. 예를 들어 가지고 맛있는 과자를 먹었어. 그러면 친구들에게 또 엄마 아빠에게 이 과자 너무 맛있어. 이 과자 한번 먹어봐. 정말 겁나게 맛있어. 이렇게 자꾸 자랑하고 싶죠. 그죠? 자꾸 이야기해주고 싶어. 이것이 바로 찬양과 같은 거예요. 재밌는 영화를 보면 이 영화 너무 재밌어. 재밌는 게임을 해도 이 게임은 너무 재밌어. 자꾸 자꾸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게 바로 찬양과 같은데 이렇게 찬양을 하려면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야 돼요. 찬양은 우리 마음에 있는 기쁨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그게 바로 찬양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는 왜 하나님만 찬양하래? 하나님은 욕심장이야. 왜 하나님은 자꾸 차, 하나님만 찬양하라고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맛있는 음식이나 영화나 다른 많은 것들을 통해서 기뻐하는 것보다 그 모든 걸 만드신 하나님을 기뻐하는 건 얼마나 큰 기쁨일까요? 가장 큰 기쁨이죠. 그죠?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영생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는 그 하나님을 완전하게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생의 첫 번째 의미, 영생을 통해 얻는 첫 번째 희망은 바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장 완전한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리는 것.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새롭고 새롭게 변화된 창조 세계에서 사는데, 그 창조 세계에서 사는데 거기서 우리가 왕으로 다스리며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것이 바로 영생이 주는 두 번째 소망이에요. 천국, 천국이라 그러면 창조 세계가 없고 그냥 어, 천국, 하늘나라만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천국은 새 하늘만 있는 게 아니라 새 땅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창조 세계처럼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동물들도 있고 또 우리 몸도 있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살고 있는 창조 세계는 죄로 인해서 슬픔도 있고 또 죽음도 있고 아픔도 있고 눈물도 있고 죄 때문에 생겨난 아주 나쁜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새롭게 된 창조세계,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죄 때문에 생겨난 나쁜 것들이 하나도 없는 그런 완전한 세상이 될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우리 몸도 새롭게 되어져서 우리는 새로운 몸으로 왕으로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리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가장 적합한 몸으로 가장 적합한 세계에서 우리가 영원토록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영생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희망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을 영원히 기뻐하는 것, 그리고 영생은 새로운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이 영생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제자교회 친구들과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기뻐하기를 힘쓰고, 지금도 우리가 가진 몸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창조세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자 애쓰는, 그렇게 노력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영생을 가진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